한 주 ETF 시장을 정리해드립니다. 윤선생 ETF 교실의 윤재홍입니다. 십이월 일일부터 팔일까지 시장 동향부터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어, 특히나 오늘은 이제 미국이나 이제 해외 관련된 투자하신 분들이라면은 꼭 챙겨보셔야 될 세금 관련 일정들 안내드릴 거니까 꼭 끝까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자금 동향입니다. 네, 시장 반등 흐름과 함께 자금 유입도 확대되는 모습 보였습니다. 이백육십칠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삼십일조 오천억 원이 미국 ETF 시장으로 자금이 유입이 이루어졌고요. 어, 이번 주 약간 특이사항 짚어보면 금융 섹터로의 자금 유입이 굉장히 오랜만에 나타났다는 점입니다. 어, 투자자들이 다시 되돌아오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이고, 반대로 이제 리츠 섹터에서 그리고 어, 테마 관련된 주식들 그리고 원자재 내 귀금속에서는 자금 유출이 발생을 했습니다. 네, 다음은 유형별 ETF 등락률입니다. 어, 간만에 굉장히 강한 녹색으로 되돌아왔습니다. 역시나 이제 녹색은 굉장히 좀 마음에 평화를 주는 색깔이구나라는 생각이 다시 드는데요. 특히나 이제 지난주 한 주 동안 이제 비교를 해보면은 더 명확하게 좀 느껴지죠. 좀 세부적으로 보면 오미크론 변이 우려가 좀 완화가 되면서 네, 전반적으로 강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특히나 이제 경제 재개주 관련된 종목들이 많은 다우지수가 오 점 일오 퍼센트대 상승을 했고요. 위험자산의 대표격인 하일드 자, 하일드 채권 ETF 역시 강세를 보였습니다. 네, 전 섹터, 섹터별로 보면 전 섹터가 강세를 보이는 가운데 특히나 에너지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유가가 굉장히 강한 흐름 보이면서 에너지 섹터 역시도, 역시도 강세를 좀 보였고요. 이제 국가별로 보게 되면 한국 그리고 브라질의 상승이 굉장히 좀 강하게 나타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상승률 상위 좀 보실 텐데, 어, 키워드를 좀 꼽아보면 오미크론 변이 이슈 완화 우려가 되겠습니다. 지난주에 큰 폭으로 하락했던 유가 그리고 네, 항공 관련된 이티에프들이 굉장히 강한 흐름 보였고요. 반대로, 음, 반대로 하락률 상위에는 이 비트코인 관련된 가상화폐 관련된 ETF 그리고 네, 천연가스가 하락률 상위에 좀 이름을 올렸습니다.
네, 일단 그 블록체인 관련해서 어, 가상화폐들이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을 했죠. 전일 미국 시장에서도 굉장히 큰 폭 좀 하락을 보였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비트코인 선물, 그다음에 밑에 있는 블록체인 관련 산업 이티에프들 모두 하락을 보였습니다. 어, 또 한 가지, 천연가스 역시 십 퍼센트대 급락을 보였었는데, 어, 천연가스는 예, 이유가 좀 굉장히 단순합니다. 어, 올 겨울에 날씨가 과거 평년치보다 다소 좀 높을 거다. 그러다 보면은 이제 난방용 수요가 이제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십 퍼센트대 하락을 보였죠. 자, 계속해서 이제 상승률 상위 중에서 이제 항공산업 먼저 살펴보게 되면 굉장히 오랜 기간 이제 흐름, 하락 흐름을 이어오다가 간만에 최근 한 주 동안 좀 반등을 했습니다. 오미크론 이슈가 완화된 것은 굉장히 긍정적입니다만 여전히 이제 반등하는 유가 수준은 좀 부담스럽죠. 그러다 보니까 다소 좀 중립적으로 바라보는 시각들이 많은 것 같고요. 어, 브라질 역시도 하락 굉장히 강했죠. 오랜 기간 동안 하락이 오다가 이번 주에 좀 반등을 했는데, 어, 일단 일 차적으로는 단순히 좀 기술적인 반등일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그렇지만 내년 이슈가 하나 있어요. 내년 시월에 어, 브라질 대선을 앞두고 룰라 전 대통령의 지지율이 좀 굉장히 높은 것으로 지금 조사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정치적 변화에 대한 어떤 갈망이 굉장히 높다. 그리고 이거에 반영해서 어떤 정치적 변화에 대한 가능성이 좀 존재를 하는구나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물론 이, 이런 이제 경제 지표들은 사실 이제 후행적인 경우들이 굉장히 많죠. 어떤 기업들의 사상 최대 실적, 그리고 지표들의 사상 최대치, 이런 것들은 사실 후행적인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가는 그 시점에서 계속 상승을 이어오다가 그 시점에서 하락하는 경우들이 오히려 많이 생긴다라는 거죠. 반면에 이런 정치적 이슈들은 다소 선행적인 경우들이 많습니다. 좀 대표적인 예가 이제 인도 사례를 좀 들 수가 있겠는데, 인도 같은 경우는 이제 모디 총리가 집권을 하게 되면서 굉장히 친기업적인 정책을 펼치고, 그러다 보니까 주가 역시도, 주가 지수 역시도 굉장히 강하게 반등을 했던 경험들이 있죠. 물론 이제 내년 시월에나 이제 본격적으로 확실하게 정해질 이슈다 보니까 아직은 좀 남았어요. 굉장히 좀 많이 남았고, 반면에 어, 이런 열망들이 굉장히 있구나, 그리고 정치적 변화에 대한 가능성이 있구나 라는 관점에서 어느 정도 다시금 이제 되돌아볼 시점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네, 드디어 왔습니다. 오늘 이제 십이월 십일이고요. 늦어도 십이월 이십팔일까지는 꼭 챙겨보셔야 될 세금 관련 이슈들 그리고 일정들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특히나 이제 이티에프 투자자분들이라면은 한 번 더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은 이제 양도소득세입니다.
양도소득세는 팔아서 발생한 소득에 대해서 만들, 내, 매겨지는 세금이에요. 내가 들고 있다라고 해서 이 세금이 매겨지는 것은 아니고요. 어, 참고로 이 양도소득세는 수익과 손실을 통산을 해줍니다. 어, 속된 말로 이제 똔똔을 해주는 그런 개념이 있다 보니까 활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자, 먼저 양도소득이 이백오십만 원을 넘어가는 분들, 팔아서 난 수익이 이백오십만 원을 넘어가는 분들은 현재 손실난 종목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손실난 종목을 매도해서 양도소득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좀 예를 좀 정리를 해봤는데, 여기 빨간색 네모는 실현손익들입니다. 팔아서 이미 확정이 된 것들이에요. A 종목에, A 종목을 팔아서 일억 원의 수익이 났고요. 그다음에 B 종목은 천만 원의 손실을 내고 팔았습니다. 그리고 흰색 박스는 아직까지 들고 있는 거예요. A 종목에서 내가 수익이 나서 굉장히 자신감 있게 C 종목에 들어갔다가 물렸죠. 물려서 마이너스 삼천만 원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내가 만약에 이 마이너스 삼천만 원을 팔지 않고 그냥 들고 간다. 그러면은 내 양도소득은 일억 원에서 천만 원이 빠진 구천만 원, 그리고 이제 기본공제 이백오십만 원이 빠져서 최종 나의 양도소득세는 천구백이십오만 원이 됩니다. 하지만 내가 만약에 이 C 종목까지도 매도를 했다. 매도를 하게 되면은 나의 올해 양도소득은 육천만 원이 돼요. 그리고 기본공제 이백오십만 원이 빠져서 최종 세금은 천이백육십오만 원이 되죠. 자, 그러면 내가 어, C 종목 팔았다. 팔아서 이 손실을 확정 짓는 덕-, 지은 덕분에 세금이 이제 육백육십만 원 정도 절감이 될 수 있게 됩니다. 내가 만약에 이 C 종목을 계속해서 들고 가고 싶다라고 하면은 팔고 그냥 다시 한번 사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재매수를 하면서 이제 수량은 그대로 가져가면서 세금은 줄일 수 있는 방법들도 있다라는 거고요. 좀 경우별로 보면 내가 만약에 실현 수익이 이백오십만 원 이하인 상태에서 그냥 플러스 종목을 보유를 하고 있다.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아무것도 안 판 상태에서 그냥 플러스가 나 있다 라고 하게 되면은 공제금액 한도인 이백오십만 원 내에서 추가적으로 좀 정리를 해주는 것도 방법입니다. 예를 들면은 내가 A 종목에서 천만 원의 수익이 나 있어요. 그러면 내가 이거를 끝까지 들고 와서 한 번에 매도를 하게 되면은 천만 원에 대해서 양도소득이 나오게 되게 되지만, 이것을 올해 이백오십만 원 팔았다가 다시 사고, 내년에 이 수익 이백오십만 원 분에 대해서 팔았다가 다시 사고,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게 되면은 전체적인 세금을 줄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내가 만약에 이제 실현 손익이 이백오십만 원을 넘어간다라고 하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이너스 난 종목을 팔았다가 다시 사면서 회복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유의해야 될, 유의해야 될 사항들을 조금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어, 피부양자예요. 연말정산에서 이 피부양자 대상자들은 다른 소득금액이랑 합쳐서 백만 원이 넘어가게 되면은 연말정산에서 빠지게 됩니다.
자, 첫 번째, 첫 번째 분들은 내가 이 공제 범위 이백오십만 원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 가족 명의를 활용해서 분산을 시켜두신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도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혹은 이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뭐 배우자라든가 혹은 내 자녀들이, 피부양자 대상자들이 나 모르게 해외 주식을 하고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도 백만 원이 넘어가면은 사후에 이 피부양자에서 빠지게 되고 가산세까지 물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은 사전에 반드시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후입선출 계좌들이 있습니다. 조금 단어가 어렵긴 한데 이 뒤에 들어온 거, 뒤에 매수한 가격을 반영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만약에 오늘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올라갈 것 같아서 오늘 다시 샀어요. 일반적인 경우인 선입선출 계좌는 당일날 매도하고, 다, 어, 매도하고 당일날 다시 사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후입선출 계좌는 제가 오늘 매도하고 다시 산 가격이 양도소득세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효과가 굉장히 떨어져요. 자, 그래서 어, 확인하셔야 될 것, 내가 만약에 이런 방법으로 양도소득세를 줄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내 계좌가 어, 후입선출 계좌가 아닌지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어, 이제 미래에셋증권에서는 옛날 대우증권에서 계좌 만드셨던 분들이 해당이 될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은 이제 콜센터라든가 이런 것들에서 좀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어, 내가 후입선출 계좌다 라고 하시게 되면 내가 오늘 매도를 하고 오늘 바로 다시 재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날 다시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챙겨야 될 게 바로 일정이에요. 이 양도소득세는 이 매매가 아니라 결제를 기준으로 반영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미국 주식을 올해 마지막 거래일에 급하게 매도를 했다. 그러면은 내년에 양도소득세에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양도소득세에 반영이 되는 이 매매일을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미국은 이십팔 일입니다. 그리고 홍콩, 일본, 인도네시아는 역시 이십팔 일, 그리고 영국, 독일은 이십구 일, 그리고 캐나다는 이십사 일이니까 적어도 이 일자 전까지는 매도를 해두시는 게 올해 양도세에 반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개별 종목 중에서 이티에프가 되지 않는 중국, 싱가포르, 베트남 일정도 같이 확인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연이어서 배당입니다. 배당은 어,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걸릴 가능성이 높거나 이천만 원이죠. 혹은 이 배당소득 금액, 양도, 어, 배당소득 금액을 더 이상 늘리고 싶지 않은 분들을, 분들께서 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배당 락일을 좀 정리를 했습니다. 배당 락일 전날까지만 매도를 하시게 되면은 이 주주, 어, 배당 지급 명부에서 빠지게 되기 때문에 여기 화면에서 보시는 이 배당 낙일들, 적어도 전날까지는 매도를 하시게 되면은 이 배당 대상에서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제 금융소득 종합과세가 신경이 좀 쓰이신다거나 혹은 내가 이 배당소득 금액을 좀 줄이고 싶다, 더 이상 늘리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해당 일자를 확인하셔서 예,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참고로 이 배당 관련된 내용들은 어, 제가 굉장히 좀 자세하게 최근에 촬영을 해서 조만간 이제 영상이 업로드될 예정이니까요. 반드시 확인하셔서 좀 세금을 최대한 줄이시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윤선생이었습니다.